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게 하시는 귀한 시간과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두 부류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는 사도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두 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자와 육신에 속한 자가 그것입니다. 신령한 사람, 즉 영적인 그리스도인은 그 영 안에 성령이 거하여 그의 전 인격을 지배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육에 속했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성경은 육이라는 말을 거듭나지 않은 사람의 생명과 가치를 표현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은 죄로 물든 혼과 몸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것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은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지만 육을 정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육에 의해 지배를 받고 있는 성도를 말합니다. 우리는 타락, 타락한 사람의 영이 죽어 있으며 그가 혼과 육의 지배를 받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은 그 영이 소생되었지만 아직 그의 혼과 몸을 따라 죄를 짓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중생을 체험한 후에 오랫동안 육적인 상태에 있으면 그는 하나님의 구원이 충분히 이루어지고 표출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영의 지배를 받으며 은혜 가운데서 자라갈 때에만 구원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의 중생과 성도의 옛사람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위하여 갈보리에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그 신학자이시고 참 귀하신 목사님 얘기를 여러분과 나눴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에 속한 사람과 육에 속한 사람의 모양이 오늘 지금 얘기하고 있다, 나오고 있습니다. 즉, 그 목사님께서 그렇게 멋있는 목회도 하시고 상당한 규모의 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 신학교까지 다니시고, 그리고 그분이 어, 그 교회 다니시면서 집사님으로 그 다니는 중에 그분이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신앙을 한 사람이라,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이라 은혜를 많이 받은 적이 있었답니다. 그 중에 은혜, 은사를 받은 얘기를 하나를 오늘 같이 나눠드리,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그 집사로서 그 교회에 다닐 때 이분이 그 저 이 말을 전해주시는 그 목사님 말씀으로는 이분이 성경책을 잘 쪼개는 아주 실력이 있답니다. 그래서 나는 처음에는 성경을 쪼갠다고 그래서 무슨 뭐 성경을 말씀을 놓고 뭐 잘 분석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받아 알아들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분은 이상한 특별한 은사가 있는가 봅니다. 그 집에 가서 심방을 해서 가면 성경책을 딱 이렇게 들고 있다가 가운데를 탁 쬐답니다. 탁 아무데나. 그러니까 성경책이 펴지고 싶은 페이지가 탁 펴지겠지요. 그걸 성경을 쪼개는 기술이라고 그 목사님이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 그, 저, 새문안 교회의 어, 목사님 사모님이 불광동인가 어디에서 기도원을 하시는 사모님이 계셔서 그 사모님이 어떤 교회에 어, 어떤 그 교인을 심방을 하는데 그 김 집사님이라는 목사님 되기 전에 그 김 집사님이라는 분을 같이 심방을 가자고 해서 심방을 같이 간 경우가 있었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청량리에서 여관하시는 분이라소리하고 들었습니다. 그 여관하시는 목사님, 그저 집사님이겠지요. 교인을 심방을 갔는데 그 집사님이 자꾸 사모님이나 목사님 오시면 자꾸 교회 나오라고 하니까 도망 다니는 겁니다. 이 식구들이. 그래서 도망을 자꾸 다니면서 살살 다니면서 할 수 없는 마음으로 교회를 다녔는데 그분을 이제 그 김 집사님이라는 분하고 같이 심방을 갔는데 그 사모님이 김 집사 한번 쪼개와. 그래서 그 김 집사님이 정말로 하던 대로 성경을 딱 쪼갰는데 어떤 말씀이 나왔냐면 네가 이 밤이 이 밤에 내일 일어날 수 있는 일 일어날지, 그러니까 내일 살을지 죽을지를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러니 죽을 때를 늘 생각하고 저 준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그 말씀이, 그 제가 성경 말씀은 장절은 제가 다 잊어먹어서 저 기억을 못해서 말씀 못 드리는데 그 말씀이 쪼개니까 그 말이 나오니까 이분이 깜짝 놀라서 덮고 다시 또 쪼갰는데 또 나오고 또 쪼갰는데도 또 나오고 세 번이나 나오니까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모님이 김 집사 걱정 말고 무슨 말이든 해도 되니까 해라 이렇게 돼서 그 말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 집사님, 김 집사님이라는 분이 어, 뭐라고 했냐면, 여기 아버님 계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아버님이 지금 교회 나오라고 자꾸 하니까 이, 이, 저 심방하는데 도망갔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그 아버님 오늘 저녁에 돌아가십니다. 그러니까 빨리 자녀들이 어디 어디 있습니까? 부산에 있고 뭐 강원도에 있고 그랬답니다. 빨리 연락해서 오라고 하십시오. 이게를 이 말을 집사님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도 황당하지요. 건강하셔서 목, 목사님이 교회 오라고 하니까 도망갔는데 그날 밤으로 하나님이 데려간다고 하니까. 그랬는데 정말로 놀랍고 놀라운 일이 나타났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이 집사님은 가서 집에서 자고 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김 집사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 집사 어제 심방 갔다, 갔다 왔다며? 그러니까 이제 담임 목사님한테 말씀 안 하고 사모님하고 갔으니까 더듬더듬 했는가 봐요. 그러니까 그 담임 목사님이 그 사람 어제, 어제 돌아가셨어 이러셨다는 거예요. 정말로 돌아가신 게 맞, 맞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런 일들이 계속 있으면서 그분이 집사에서 신학을 했고 목사님이 됐고 신학자가 됐고, 그 다음에 신학자 됐으니까 뭐 당연히 신학 박사도 되셨겠지 않겠습니까? 신학교 교수님 했으니까. 거기다 중견교회 목사님, 담임 목사님 그런 분인데도 구원이 되지, 되지 않았다고 할 정도입니다. 즉 오늘 두 부류의 그리스도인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데 영에 속했다는 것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영에 속해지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하고 체험해 본 바에 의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고 정말 내가 영에 살아, 영에 속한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드리고 있는지를 자꾸 돌아봐야 되고, 그러고 중생하지 않은 분들은 이건 더 말할 것도 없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중생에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에 속 이, 이 두 부류의 그리스도인을 위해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중생을 하고 한 바로부터 이후부터 우리 모든 죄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 죄는 이미 사해졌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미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그 선포를 그저 믿고 그대로 아멘 하면 되는데 입으로는 아멘을 하지만 속으로는 자꾸 그 죄를 계속 달고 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 선포하던, 선포하신 말은 이미 확정되고 결정난 겁니다. 즉 원초적으로 받은 죄서부터 시작해서 그 죄에 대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대속제물로 죽으셨기 때문에 죄에 대한 것은 우리가 자꾸 매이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순간순간 세수해도 또 그 다음날 세수 또 해야 되듯이 계속해서 회개는 계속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회개를 계속해서 우리가 거룩하고 경건함, 즉 깨끗함을 항상 유지하여야지 성령님과 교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 이, 그, 이 영, 혼, 몸을 자꾸 삼분설이라고 이걸 하는데, 삼분설 이야기만 하니까 자꾸 삼분설만 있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여러분이 들으시면 안 됩니다. 성경에는 삼분설도 있고 이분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영 이렇게 하는 저, 저 부분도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교단, 교단적으로 삼분설을 따르는 교단도 있고 이분설을 따르는 교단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는 여러분들 매이지 마시고 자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분설도 있고 이분설도 있고 다 이, 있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이분설만 생각하는데 저 사람 삼분설 하네, 나랑 다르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견해가 있다는 것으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저희 이 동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되어지고 이렇게 간증되어지고 실제적인 일들을 우리가 나누면서 정신 차려야 될 일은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은 개신교회가 정말로 최고 때는 뭐 천만 원, 천만 명, 천이백만 명이 됐다 소리도 들었는데 지금 교인이 말도 못하게 떨어지는 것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신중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이 방송을 보는 분이나 저나 똑같이 공의하여야 될 일이 믿는 자로서 정말로 드러내고 떠들지 말고 말하지 말고 아무 소리 말고 그저 맡겨진 주어진 상황 현장 현장에서 잠잠히 정말로 빛과 소금의 역할이 정말로 비추고 녹아지는 소금의 역할로서 잠잠히 살아간다면 다시 얼마든지 정말로 이 사회의 귀한 역할들을 감당하는 저희 크리스찬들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이 움직여져야, 움직여져야 행해져야지만 실제 신앙이 삶으로 행해져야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들에게도 유익이, 유익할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한테도 당연히 유익할 것이며 세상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같이 하고 나누자고 이 방송을 제가 하게, 하고 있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것을 늘 생각하며 어디 있든지 간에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정말로 크리스찬으로서의 자세와 생각을 버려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항상 항상 그것을 마음속에 마음판에 새겨두고 삶을 살아간다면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뭐, 뭐 어떤 분들의 말씀에 의하면 뭐 굉장히 위기라는 말씀도 하는 걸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위기일지라도 우리가 바른 삶만, 사, 삶만 바르게만 삶을 살아드린다고 하면, 그거는 옳은 신앙만 된다 하면, 성령님과 바른 관계만 이루어지고 관계가 열려지는 사람들이 자꾸 곳곳 도처 도처에서 생겨나오고 삶을 살아드린다면 그거는 금방 다시 하나님께서 복구시켜 주시고도 남으실 거라고 봅니다. 지금 여러분도 다 듣고 알다시피 굉장히 영적으로 혼탁한 삶을, 혼탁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먹고 살고 힘들 때는, 밥 먹고 살고 힘들 때는 자살하는 사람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만 칠천 달러가 되니까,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이상한 일들이 나타납니다. 나타나지 않아야 될 일들이 나타납니다. 자살 숫자가 뭐 오이시디에서 일 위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애지간하면 자살로 모든 것을 해결하고 해소하려고 하는 아주 사단이 아주 좋아서 춤을 펄펄 춤을 출 일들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 믿는 자들이 깨달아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깊은 기도와 회개와 또 주변에 본이 되는 삶을, 덕이 되는 삶을 살아드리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하고 있사오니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해서 우리 같은 귀한 역할도 감당하면, 역할 그냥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역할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도 주시고, 또 우리 하나님과 관계가 열리는 그 복이 제일 큰 복이지, 그까지 물질 오억 십억 더 생기는 게 큰 복이 아닙니다. 그건 아무 의미 없는 복이고 소용없는 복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은 복의 진실이 뭔지 본질이 뭔지를 알아서 본질적인 복을 하나님께 요청하고 하나님을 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관계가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두 가지 부류의 그리스도인을 같이 나누고 교통했으니 했으니 깊은 생각을 하셔서 영에 속한 사람으로서의 삶을 한 분 한 분들이 살아드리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